팔월 중순부터 우리 백중 <laughs> 행사가 또 기다리고 있잖아요. 백중 행사 준비 끝으로 구월 십일일, 구월 이십오일까지 계속 이제 굿이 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굿이 또 연달아 많이 몰려 있고 그 틈 사이에 손님을 봐야 되고 또 굿이 있고 또 틈 사이에 손님을 봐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보름 해봐야 부족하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제가 이제 아까 실장님 옆에서 전화를 좀 하는 걸 좀 들었는데 상담 예약도 상당히 지금 많이 밀려있는 어떤 상황인데 좀 공지가 좀 있으시다고.
음, 네. 참 제가 말하기가 쑥스러운데요. 솔직히 실장이 잠깐 자리를 비워서 제가 또 전화를 어떻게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럼 손님들의 반응이 대부분 어머, 윤도령님이세요?
음,
직접 전화 받으시네 이러면서 되게 놀래거든요. 근데 그렇게 놀래셨다가 두 번째 또 한 번 놀래실 때가 있어요. 언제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면 많이들 놀래세요.
음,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물론 다 그렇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정말 급하고 또 힘들고 답을 찾고 싶어서 제 영상을 보다가 정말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서 참 저분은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음,
너무 감사하게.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점사를 보는 방송을 뭐 찍어서 정말 윤도령이 점을 되게 잘 보는 것처럼 나갔다, 아니면 여러분들 뭐 요즘에 흔히 뭐 유튜브 많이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뭐 정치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방송들을 눈높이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여지껏 제 소신발언과 저의 입장을 토대로 샤머니즘과 개인 채널을 같이 병행해가면서 이끌어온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내가 뭐가 잘났다라고 피알을 할 만한 게 어그로를 끌 만한 영상이 없었음에도 손님들께서 아, 참 저분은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실 것 같다, 딱 잘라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해줄 것 같다, 이런 어떤 당당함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음, 음,
너무 감사하게. 근데 그렇게 힘든 분들이 또 계신가 하면 그냥 정말 호기심에 궁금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세요.
음, 음,
근데 그 비중이 정말 많이 늘어났는데 제가 이제 힘든 분들이나 정말 어려우신 분들에게 죄송한 거는 그거죠.
음,
참 저도 빨리 봐드리고 싶은데 이게 참 누가 힘든지 아닌지를 전화 상담 실장이 예약을 할 때 뭐 급한 정도의 레벨은 어떻게 되세요?
음,
상중하? 막 이렇게 뭐 판단을 할 수도 없는 거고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손님들의 그 현재 상황을 우리가 꿰뚫어 볼 수가 없는 상황에서 예약을 받고 있다 보니까 정말 힘드신 분들은 다 뒤로 밀리고 별로 안 급하신 분들은 정말 빨리 예약이 잡히고 뭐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참 그거는 왜 참 예약이 길어서 제가 빨리빨리 해소를 못 해드려서 참 그 부분은 본의 아니게 제가 좀 쑥스럽고 또 죄송하다는 말씀을 <laughs> 드립니다.
음,
이제 제가 전체 상담 일정 공지를 좀 드려요. 왜냐면 지금쯤 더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놀라시지 않을 것 같아서 어찌됐든 유튜브들을 다 보시고 오시고, 물론 네이버 통해서 연결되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인스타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은 이 유튜브라는 방송 체계가 제일 크거든요.
음, 음, 음,
아직까지는. 이제 오늘 날짜는 이제 팔월 십구일이고요.
네.
팔월 십구일자 기준으로 상담 예약이 시월 이제 중순까지 잡혀 있는 상태고, 이제 시월 말에 가능하겠지 하시지만 시월 말에는 할 수가 없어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시월 중순 넘어가면서부터는 저희가 고대하는 진접굿을 또 준비를 해요.
음,
윤도령의 신령님들 잔치굿이자 제 일 년에 한 번 진접굿을 하는 저의 행사를 또 하기 때문에 시월 이제 이십구일, 삼십일이 저의 이제 진접날인데 그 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며칠간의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시월 중순이 넘어가면 윤도령의 이제 진접굿을 통해서 이제 굿을 진행을 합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진접굿 끝나면 상담이 가능하지 않냐 하시겠지만, 어, 시월 말일부터 시작한 굿이 십일월 십팔일까지 이제 거의 이어져요.
음,
제가 십일월 중순까지 이제 거의 십팔일까지 굿을 끝내놓고 십일월 이제 이십일 정도가 되면 힘들게 일 년을 달렸으니까 또 저만의 휴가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또 외국을 나갈 일이 있어요.
음,
또 일주일 정도는 또 자리가 공백이에요.
음,
그렇다 보면 이제 십일월이 끝나죠.
음.
여러분들 제가 휴가 가는 거에 대해서만 포인트를 두시면 안 돼요.
아, 약간 그렇게만 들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 정말 <laughs> 어, 어, 그것 때문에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 일 년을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제가 숨 쉴 공간이 필요해서 진접굿도 하고 정말 연달아서 굿을 다 하고 모든 체력을 다 소비하고 정말 그 다음 타자를 위해서 다음 손님과 다음 굿을 위해서 저도 힐링하는, 힐링 아닌 힐링을 좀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렇게 갔다 오면 이제 십일월 거의 말이 끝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아마 시월 지금 며칠 안 남은 그 일자가 차버리게 되면 이제 다음 예약이 십이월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십이월 초 예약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저희 신도분들도 아실 거고 감독님들도 아실 건데 제가 손님을 띄엄띄엄 보는 게 아니에요, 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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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정말 날짜가 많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날에는 거의 뭐 오전 열 시, 열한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일곱 시까지 방문 상담을 다 마무리를 짓고 일곱 시, 여덟 시, 어떨 때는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까지도 전화 상담을 또 할 때가 있어요.
음,
그렇게까지도 제가 소화를 해요.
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다 끝내고 일곱 시, 여덟 시 전화 상담 다 마무리하고 아홉 시에 이 샤머니즘 촬영 예약을 해놨던 거예요.
맞아요.
그쵸? 정말 하루가 숨 쉴 새가 없어요. 제가 최대한 빨리 많이 내 몸이 힘들고 내가 밥 한 끼를 제대로 못 먹고 정말 겨우 여기 앉아서 김밥 한 줄, 손님이 넘칠 때는 정말 싱크대에서 정말 서서 빨리 어떻게든 꾸역꾸역 먹고 막 물로 넘기면서 막 배만 채우고 앉아서 하는 경우, 이렇게 하면서 제가 손님들을 최대한 소화를 빨리 하려고 해요. 또 어떨 때는 손님이 너무 넘치면 제가 그 특정 달에는 굿을 안 해버려요.
음,
왜냐하면 이날도 굿을 해버리게 되면 손님이 또 밀릴 것 같으니까 그 달은 아예 굿을 안 해버리고 전부 다 그냥 손님만 봐버릴 때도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수위 조절을 제가 해요.
음,
근데 이번 연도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또 몰렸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일단 칠석 행사, 백중 행사도 있을 거고 더불어서 뭐 진접 행사도 있고 홍수막이 삼재풀이 내년도 있고 이제 풍어제도 있고 뭐 근데 풍어제 빼고는 매년 늘 했던 건데도 좀 올해가 많이 밀렸어요.
음,
그래서 참 제가 감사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 속죄 아닌 속죄를 <laughs> 드리는 거는 예약이 좀 이렇게까지 밀려 있다. 그래서 전화를 하시고 저한테 꼭 그런 얘기를 하세요. 빨리 되는 날짜 없냐.
음,
네, 여러분들 빨리 되는 날짜가 있으면 일단 여러분들 빨리 봐드리고 싶은 게 저예요. 사실 이 휴대폰 캘린더를 열었을 때 예약이 끝도 없이 막 밀려있는 그 캘린더를 보면 솔직히 말하면 제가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는데 한숨 나올 때가 많아요.
음.
오늘 정말 현기증 나고 진짜 단내 나고 정말 사람 몸이 가버릴 것 같은데 와, 내일 달력 열었는데 또 열한 시부터 풀이야. 저녁까지. 이럴 땐 솔직히 저도 인간인지라 어, 도망가고 싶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어디로 와 지, 지금 당장 막 여행 가버리고 싶고 막 도망가고 싶고 막 그럴 때 있어요.
그쵸, 당연하죠.
솔직히 저도 사람이라.
당연하죠.
근데 저 감사한 건 감사한 건데 제가 정말 기 빠지고 짐 빠질 때가 많아요. 그러기 때문에 저도 굳이 막 뒤로 밀고 싶진 않은 거야.
음,
제가 하루에 막 네 명 컷하고 다섯 명 컷하고 세네 명만 보고 다섯 명만 보고 예약이 밀 이러면 솔직히 제가 양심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나를 찾아준 사람이 이 정도로 많은데 내 쉴 거 다 쉬고 먹을 거 다 먹고 어?
음, 음,
상담 딱 몇 명까지만 하고 나머지 시간 내 필요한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예약이 밀렸다. 그러면 솔직히 내가 배떼지가 부른 거지. 근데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정말 상담 많이 해요. 많이 하고 열심히 여러분들 최소한 많이 케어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본의 아니게 이제 행사다 뭐다 굿이다 뭐 이런 게 이제 많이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밀려 있어요.
그쵸.
그리고 팔월 중순부터 우리 백중 <laughs> 행사가 또 기다리고 있잖아요. 백중 행사 준비 끝으로 구월 십일일, 구월 이십오일까지 계속 이제 굿이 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굿이 또 연달아 많이 몰려 있고 그 틈 사이에 손님을 봐야 되고 또 굿이 있고 또 틈 사이에 손님을 봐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보름 해봐야 부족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자꾸 밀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내가 굿을 안 하던지 <laughs> 진짜 뭐 수를 써야 손님이 줄까. 아무튼 현재 상황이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방문 상담이 이렇게까지 지연이 되다 보니까 전화 상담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세요. 굿당에 들어가서는 방문 상담은 못 하니까.
굿 다 끝내놓고 골방에 앉아서 전화 상담해요.
음,
정말로. 그래서 아마 저한테 굿할 때 상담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굿당에선 제가 전화 상담 시간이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예요.
음,
왜냐면 굿 다 끝나고 하니까. 거기서마저도 제가 굿하면 솔직히 힘들잖아요, 감독님. 짐 빠지고 몸 아프고.
네,
그런데도 그 손님들 케어하겠다고 앉아서 힘든데도 상 펴놓고 점사를 봐요, 제가.
음,
그렇게 케어를 다 해요. 그런데도 전화 상담도 지금 시월까지. 그러니까 이게 방문이 몰리다 보니까 전화도 몰리고, 전화도 몰리다 보니까 방문도 몰리고, 이게 초유의 사태가 좀 났어요.
음,
그래서 전화 상담은 이제 시월 중순은 아니고 이제 시월 초에 <laughs> 그게 그건데 어, 가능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런 전화 상담이 많아지면 내가 방문 상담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컨디션이 많이 꺾일까봐 전화 상담 비중보다는 방문 상담 비중을 훨씬 더 많이 뒀고, 그리고 그게 있더라고요, 감독님.
음,
제가 전화 상담의 가능 조건을 해외나 지방만 가능하고 수도권 지역은 방문 상담을 할 수 있게끔 다 틀어버리고, 영적인 상담이나 신적인 상담은 무조건 지역 불문하고 다 방문하세요라고 돌려서 아마 그래서 방문 상담이 많아졌나 싶기도 한데, 그러기에는 전화 상담도 많아져서 <laughs> 어떻게 비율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 자랑 같을 수 있지만 예약 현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월 십구일 날짜로 전화 상담은 시월 초, 방문 상담은 시월 중순인데 아마 제 예상은 며칠 이내로 시월달 예약이 다 마감이 되시고 끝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십일월에 볼 수 있어 봐야 한 오 일 정도?
음,
어, 말고는 또 십이월로 넘어갈 것 같아서 예약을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제가 예약이 너무 넘쳐서 여러분들을 봐드리지 못할 때는 또 저희 제자들을 또 제가 연결을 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급한데 또 우리 제자들을 통해서 점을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첫째 제자가 사궁천무, 둘째는 일광천무, 셋째는 상감박수, 넷째는 천명박수, 다섯째는 이제 월령박수인데 이렇게 다섯 명의 제자가 있어요.
음,
다들 김포, 파주, 일산에 있어요.
음,
저랑 멀지 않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 남자 제자들, 여자 제자들, 무녀와 박수 다 나눠져서 저희 제자들도 있으니까 윤도령이 내린 제자들이야.
음, 음,
크게 저와 입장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리고 애동들이니까 저보다 오히려 더 팩트 있게 얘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제자들을 밀어주는 게 아니라 저한테 보고 싶은 분들은 우리 제자들을 또 윤도령의 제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또 급한 대로 우리 제자들을 이용해서 또 찾아서 상담을 하고 우선은 급한 불을 또 끌 수도 있으니까요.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 믿고 전화를 주셨을 텐데 본의 아니게 상담 일정들이 많이 길어져서 여러분들 조금 많이 조바심을 느끼게 해드린 점 본의 아니게 좀 죄송하고, 최대한 빠르게 상담 일정을 소화하려고 나름대로 정말 많이 <laughs> 용쓰고 있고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밉게 보지 마시고 무속길을 정말 열심히 단단하게 가고 있구나, 좋은 모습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더불어서 윤도령의 제자들도 많이 찾아서 이용해 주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